네, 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ANYPO 애니포입니다. 자, 여러분, 이번에 보통 여기 자주 사러 오는 장난감 샵인데요. 깜짝 놀랄 광경을 봐서 한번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었어요. 깜짝 놀랐습니다. 얼마나 반다이가 이그제이드의 진심인지 알 수 있는 그런 장난감 판매대입니다. 앞에 영상이 틀어져 있는 건 물론이고 우리 대놓고 애들을 향한 에그제이드 모습도 이렇게 세워져 있죠. 그리고 블레이드도 깜짝 놀랐습니다. 그리고 이것뿐만이 아니에요. 여기 이렇게 판매대가 잔뜩 있고 장난감과 그리고 와, 깜짝 놀랐어요. 이 정도일 줄은 몰랐어. 그리고 이렇게 있는 거 다 팝니다. 그리고 여기 장식돼 있는 거 이렇게 있어요. 생각보다 멋있게 장식이 돼 있네요. 자, 그리고 또 좀 놀란 게 뭐냐면 한때 엄청난 붐을 일으켜서 그런지 이그제이드가 지금 상당히 잘 팔리고 있나 봐요. 여기가 원래 보시면 아시겠지만 파워레인저가 있던 자리였어요. 근데 이그제이드도 싹 치워놨습니다. 심지어 보통 장난감이 잘 팔릴 때 붙이는 핫이라는 표시까지 붙어 있습니다. 그렇다는 것은 상당히 지금 잘 팔린다는 얘기예요. 그리고 여기에도 똑같이 핫이 있고요. 이거 말고도 마이티 브라더스 더블 X 가샤트도 잘 팔리고 하이퍼 무적 가샤트도 잘 팔리나 봅니다. 근데 문제는 이게 아니죠. 우리 제로원과 가면라이더 지오와 루팡페트는 80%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. 위에는 루팡페트가 잔뜩 있고 어떻게 하나도 안 팔리는 듯한 느낌이에요. 그래도 80% 할인을 해서 그런지 제로원 관련된 드라이버는 하나도 없고 지오도 시공 드라이버 이런 거 하나도 없네요. 하지만 루팡페트는 잔뜩 있다는 거. 미안해, 미안해 케이치로. 아무튼 뭐 여기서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생각보다 반다이가 이그제이드의 진심이라는 거. 얼마나 잘 팔릴지 모르겠지만 가면라이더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되도록이면 많이 많이 팔렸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그럼 지금까지 제 영상 봐주신 분들 저 고맙다는 말씀 드리고요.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. 여러분의 ANYPO 에리포스입니다. 나중에 뵐게요. 안녕히 계세요. 바이바이.